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빔면을 먹을 거예요. 고기를 같이 구워 먹을 거라서 이렇게 인덕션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 와.
와, 진짜 맛있다. 김나. 뜨거워.
자, 오늘 이렇게 비빔면이랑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요. 이 고기는 한돈 앞다리살이에요. 약간 제육볶음을 해 먹거나 불고기를 해 먹기도 하는데 한번 구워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비빔면과 함께 구워서 먹었습니다. 고기 구우면서 집에 에어컨 키면 에어컨을 다음에 킬 때마다 그 고기 냄새가 계속 난대요. 그래서 지금 에어컨 못 켜고 창문을 열어놨더니 좀 찻소리가 많이 들려서 시끄러우셨다면 미안합니다. 그리고 비빔면을 한 개만 끓였는데 먹다 보니까 약간 두 개 끓일 걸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다음에는 두 개를 끓여볼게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